부동산 투자 같은 시기에 들어가도 하늘과 땅 차이. 합정동에서 똑같이 투자를 했는데 어떤 분은 174% 차익을 얻으셨고 어떤 분은 43% 차익을 얻었습니다. 무려 4배 차이가 났습니다. 왜 그런 차이점이 생겼는지 이번 8월 셋째 주 매각 사례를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일주중개사입니다.
8월 셋째 주 매각 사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 물건은 합정동에 있는 위치한 건물입니다. 170억에 매각되었고요. 평당 1억, 그리고 11년 보유하셨고 108억 정도 차익 얻으셨는데 이 건물도 제가 좀 잘 아는 건데 이게 팔릴 줄 몰랐거든요. 이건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사죠?
이거 잘 exit 되셨죠?
네.
근데 어찌됐든 뒤로 사신 분도 뭐가 목적이 있으시니까 사셨을 것 같고, 도로 너무 넓고 역 가깝고 사옥 쓰기에 괜찮고, 지금 요 구조로 그냥 바로 쓰실 수 있는 분이면 깔끔하게 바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쵸.
근데 볼륨이 좀 커서, 근데 뭐 어찌됐든 쓰실 분이 목적이 있어서 쓰셨으면,
땅이 워낙 넓어서 160평이어서 연면적이 지금 186평밖에 안 되거든요. 3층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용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진짜 단순 투자용으로 사기는 이건 못 사요.
저도 투자용으로는 조금 어렵고
건물도 3층밖에 안 올라가 있어서 뭐 지하철역 이쪽으로 가면 메세나폴리스 들어가는 길 아파트에 주차장이 지하철 입구가 있어가지고 역이라든지 마포구청 뭐 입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와, 여기 100억 투자하기에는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볼륨이 좀 무겁고, 또 장점을 좀 보자면 사거리고 그 이면에 지금 이렇게 12m 낀 이면이 서울 다 뒤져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네, 그런 장점도 또 있고, 일단 조금 어려웠던 건 볼륨이 좀 조금 부담스러운 그 정도인데, 어쨌든 파신 분은 굉장히 엄청 잘 파신 것 같습니다.
파신 분은 개이득이죠. 그렇죠? 네, 이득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23억에 매각된 사례고요. 평당 5,400만원, 11년 보유하셨고 지금 7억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합정동 428-11번지, 지금 대지 42평, 연면적 84평입니다. 요거는 어떻게 좀 보십니까?
요게 베이커리 건물이고, 이게 지금 두 번째 매각 사례거든요.
네.
이게 지금 보시면 두 건물 다 14년에 매입을 했고, 17년에 이거는 신축, 베이커리는 리모, 둘 다 공사를 하셨고 25년에 각자 다 빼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흐름이 같은데 하나 다른 건 이제 크기 차이 때문에 한 분은 10억 정도를 들고 계셨고 당시에, 한 분은 40억에서 50억 정도를 들고 이제 시드가 equity가 그렇게 둘이 다르게 출발하셨는데, 그 차이가 지금 입지의 차이를 또 만들어냈고, 그게 이제 지금
그렇죠. 수익 차익으로 나오게 된 거죠.
한 분은 40% 정도로 차익이 더 먹었고, 한 분은 이제 170이라 거의 4배 차이가 나는 게 이 두 건물이었습니다.
그렇죠. 진짜 큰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인생의 한순간의 찰나에 뭐 둘 다 일단 플러스긴 해서 다 수익을 얻으시긴 하셨는데 거의 비슷한 시기에 equity 얼마 차이로 인해서 수익 차이는 진짜 심하게 났기 때문에 결국에는 중개사님의 말을 좀 더 이어가면 첫 번째 보신 물건은 여기고 두 번째 매각된 사례가 그렇게 멀지 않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도로 접근성의 차이라고 좀 생각하긴 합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긴 하거든요. 여기 12m 도로고 여기 6m 도로고 그 차이 때문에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나서 좀 큰 격차를 벌였다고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이걸 보고 말씀을 손님분들께도 많이 드리는 거는 그 영끌이라는 80% 풀 대출을 받는 거, 그 행위, 그게 엄청 리스크가 크고 무서워요.
네. 네.
이자가 그만큼 굉장히 커지니까요. 근데 그 리스크를 지고 똑같은 10년이 지난 이 시점에 같은 사이클을 돌렸을 때 이 두 분이 지금 차익이 4배 차이가 났잖아요.
그렇죠.
이 다음부터 이 베이커리 사장님이 그 다음 투자를 안 하시던지 아니면 실수를 하시던지 하지 않으면 그 격차를 다시 좁힐 수가 없어요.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렇다고 이제 꼭 영끌을 해야 된다, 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추천하는 건 아니죠. 지금 상황에서. 예.
근데 왜 영끌을 하시는 분들이 왜 하는지.
근데 영끌을 저희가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근데 캐시 플로우가 되는 사람들이 한해서, 그리고 뭐 고수익 직종인 그런 분에 한해서 저희가 영끌을 추천드리지, 그게 아니고 일반 사업 자금으로서 이제 영끌 하기에는 지금 상황에서 쉽지 않습니다.
네.
그걸 저희는 적극 반대입니다.
네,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고 저번 편에도 이사님이 또 말씀하셨지만 이거 버틸 체력이 있으셔야 돼요. 대출을 더 많이 받으신다는 건 그걸 버틸 수 있는 역량을 내가 계산했을 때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그렇게 이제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 아니면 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이번에 침체 되셨을 때 힘들어지신 분들이 많으셔서.
네. 너무 많아봐가지고 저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보실 사례는 113억에 매각된 사례고요. 평당 1억 1,500, 망원동 377-18번지입니다. 대지는 112평이고요. 연면적 200평. 이것도 좀 땅이 넓다 보니까 3층밖에 안 되는데 연면적은 좀 크게 나오긴 하네요.
요건 올려놓으면 메디컬 빌딩 그림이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것도 명도 조건은 아니었었어서 이제 잘 해소를 하던지 아니면 명도 못 해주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이제 매도인분이 또 명도 협의를 또 하시게 되는 조건으로 계약을 한지는 알 수 없지만 또 위치가 괜찮아서 잘 매입하신 것 같습니다.
이 동네가 망원동이 이 뒤쪽에 월드컵 시장도 있고 시장도 오래된 큰 시장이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임차인만 보더라도 이거 척추 관절 적혀 있고 이거 통증 클리닉 적혀 있긴 하거든요. 메디컬 빌딩 전체가 들어오는 것도 좋지만 저는 한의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 개 해보니까 구상권에 연세 많으신 분들이 거주하는 곳에 한의원들이 장사를 그렇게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많고, 해서 말씀하신 대로 거기서 제가 또 추가를 드리면 전체적으로 메디컬 빌딩에 맞추기는 사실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망원시장에 또 이제, 네, 어르신들 많죠. 네.
1층 상가 들어가는 게 맞을 거, 무조건 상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 2, 3, 4층은 한의원 운영하면 약간 그런 분들을 임차인으로 컨택을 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컨셉을 잡는 거죠.
하면 너무 좋죠.
그러니까 막연하게 우리가 뭐 임차 맞춰줄게요 이런 것보다 1층 당연히 그대로 가져가는 게 맞으실 것 같고, 당연히 임대료 차이 때문에 못 들어오거든요.
네.
1층에 병원 들어온 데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
많지 않죠.
2층, 3층, 4층에 한의원으로 임차를 넣는다고 하면 저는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말씀드리면 현 상태로는 만약에 한의원 세팅하면 너무 좋고, 저는 이제 물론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 신축하시면 여기 지금 이 망원역 대장 건물이 될 거라서 저는 신축을 염두로 좀 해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뭐 신축도 뭐 충분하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도로 여건이 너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내린 결론은 신축을 하거나 신축에서 그럼 아니면 메디컬 빌딩으로 하는 거나 둘 중에 하나로 해서 하시면 충분하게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보실 물건은 32억 매각하셨고 평당 5,500, 망원동 417-20번지입니다. 2층 건물이고요. 이건 연면적이 의외로 좀 넓네요.
저희가 또 맨날 1억짜리 1억 2천 뭐 이런 것만 봐서 그렇지 5천짜리라서.
그렇죠. 사실 5천짜리 건물이면
네. 그리고 땅이 55평이라
네, 적당하게 지하까지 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은 지금 평당 5천대여가지고 지금 저희가 뭐 4주차? 5주차 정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평당 5천대에 지금 거래된 사례는 지금 처음이지 않을까 좀 싶고요. 다만 제가 뭐 예전에 여기 거래를 한 적이 있어서 여기도 몇 번 가보긴 했는데 여기는 뭐 사람들이 찾는 그런 지역은 아니고 일단 거주민 있고 그리고 한강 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아니죠.
단타 건물은 단타 건물이라고 보기엔 네.
아, 그냥
아니라고 표현하면 또 누군가는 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단타로 접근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
네, 평당 5천에 대로변이고 그리고 한강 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고 지금 상권이 많은 곳은 아니지만 뭐 거주민 입주하고 있는 곳이어서
장기 투자를 보시고 좀 미리 쌌을 때 5천일 때 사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좋은 저 장기적으로 여기 5천에 투자한다.
네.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들지 않네요.
네. 당장 좀 뭔가를 하기에는 조금 어렵긴 합니다.
네, 그리고 건물 자체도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와 있어가지고 그냥 굳이 손댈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아마 뭐 전월세 들어있어서 장기 투자로
네. 네. 좀 보셔야 되는 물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물건은 17억 6천에 거래된 건물이고 평당 5,480만원 8년 보유하셨고 3억 6천 수익 얻으셨고 망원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수익이 조금 나왔던 걸로 알거든요.
요 지금 2번 출구 뒤에 망원시장이 가로축이고 바로 이면이 세로축이, 저희가 본 지금 보실 물건은 이 건물이고, 먼저 보신 아까 말씀드린 건물이 이 망원역 대로변 건물, 여기가 2번 출구, 2번 출구에서 이 가로로 발달된 이 축이 가로 메인길 가로축이고, 네, 그 다음에 이 세로로 형성돼 있는 망원시장 아케이드로 형성돼 있어서 여기가 메인으로 사람이 많고, 횡단보도 건너자마자 이사님이 아까 말씀하신 두 개의 시장이 있다는 이 월드컵 시장이 위로 형성이 돼 있습니다.
네, 그렇죠. 거기가 메인이고, 예, 가장 많죠. 예, 맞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사실 저희 젊은 유동이 많은 거는 이번 출구 바로 들어오자마자 요 세로축, 예, 세로축이 조금 건너서까지도 그 곱창전골 그 뭐 유명한 가게 있어서 막 웨이팅이 많더라고요.
세로축으로 올라가죠, 사람들이. 네. 네.
여기에 있었고, 이 세로축이 조금 저렴한 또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에 영향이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지금 수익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수익이 아마 3% 가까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road view 보시면 조금 리모델링 살짝 하고 대선집이라고 대선집 들어가 있는 이 건물입니다. 평당 5천만 원이고 소액대에 그냥 17억 6천 현금 뭐 4, 5억 정도 가지시고 수익 은행 이자 정도 그런 건물에서 좀 투자를 한 것 같고, 지금 인근에 보면 완전히 세팅된 것들은 평당 막 1억씩 부르긴 하거든요. 이 앞쪽 지역으로 나오면 저도 예전에 거래한 게 있어서 이쪽은 1억까지 부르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메인 상권에서 어떻게 보면 주동선, 지금 두 번째 있는 부동선인데 거기에 평당 5천대에 지금 수익이 맞춰져 있다. 그러면 뭐 저도 이 건물 추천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소액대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는 저는 뭐 은행 이자 커버되고 그리고 지가 상승에 투자한다 생각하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여기 건물 출입하는데 좀 건물이 좀 많이 좁거든요. 그게 좀 단점으로 지적되고, 근데 그것 때문에도 금액이 낮은 거긴 하겠죠.
그렇죠.
네.
이게 이사님 맨날 말씀하시는 주동선, 부동선이면 이게 지금 부동선인데 상권에 또 두 개가 있으면 부동선이 이미 형성이 끝난 부동선이랑 아 여기 좀 부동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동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여기는 형성이 끝난 곳이에요.
아, 형성이 끝났죠.
네, 여기서 더 시장 쪽으로 더 갈 건지 아니면 여기서 끝날 건지의 차이인데 주택형 완성형 건물인 거죠.
네. 네.
그게 이제 할 수 있는 주택형을 근생으로 썼을 때 할 수 있는 상권이 몇 개 없지만 그 중에 하나가 망원동이라서 여기서 신축이나 공사를 진짜 무서워서 못 하시겠는 분들은 매입을 하시고 이자 커버 될 수 있는, 월세로 이자 다 낼 수 있는 거 이거 사셔서 그냥 가만히 네
그쵸. 그 정도. 예. 그래, 그대로 놔두고 있는 거죠. 현금이 조금 뭐 이제 주택 규제가 있다 보니까 대출이 안 되다 보니까 상업용 건물 현금 4, 5억 정도 남으시는 걸 여기에 이제 박아 넣으시고, 어떻게 보면 이것도 장기 투자로 가야 되는 거죠. 이걸 가지고, 예, 바로 내년에 6천, 평당 6천, 7천이 될 수 있는 지역은 아니어서 이건 장기적인 투자고, 그리고 은행 이자가 커버가 되는 건물이어서 그런 식으로 좀 투자를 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장투로 가야죠. 맞습니다.
다음 보실 물건은 17억 5천에 매각된 사례고요. 평당 5,400입니다. 40년 보유하셨던 건물이고 망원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리고도 이제 이사님 항상 말씀하시는 주동선, 부동선에 형성된 부동선에 있는 코너 건물인데 사실 이것도 상속이 되면서 나온 거라 항상 좀 위치가 좀 괜찮다, 입지가 괜찮다 싶은 거는 상속이나 이슈가 없으면 안 팔고 계속 가지고 가셨을 수도 있는데 정리가 되면서 나와서 매입을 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건물은 제가 연남동에서 뭐 이렇게 리모델링한 건물들이 제가 몇 개 있어서 결국에는 이 건물은 리모델링 해야 됩니다.
네.
리모델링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결국에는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 창문 크게 내시고 타일 지금 약간 노랗거든요. 화이트로 바꾸시고, 그리고 임차를 정해 놓으세요. 그러니까 어떤 임차를 넣을지를 타겟팅을 하셔야 돼요. 타켓을 잡으셔야 돼요.
무료 컨설팅 해주시는 겁니까 지금?
그렇게 타켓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를 하셔야 돼요. 그게 아닌 상황에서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런 상태면 돈을 아끼겠다, 그게 아니라 어떤 가상의 임차인, 아까처럼 제가 얘기한 것처럼 어떻게 메디컬 빌딩을 넣는데 거기 메디컬 빌딩이 그냥 메디컬 빌딩이 아니라 한 번 더 좀 구체적으로 얘기한 건 뭐 한의원을 좀 넣었으면 좋겠다.
네.
그러면 그쪽 아시는 분이나 그쪽 뭐 업계 사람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따라서 임차를 하고, 거기에 뭐 나이 드신 분이 올 수 있으니까 엘리베이터를 좀 더 큰 걸로 넣거나 아니면 장애인 도로 뭐 이런 걸 설치하겠다, 휠체어 도로를 뭐 설치하겠다, 그런 것처럼 이 건물은 지금 오래되었기 때문에 무조건 리모델링 하셔야 되고, 결국엔 창을 크게 내시고 화이트로 하시고 조명 은은하게 몇 개 쏘아주시고 위에서 쏘든지 아니면 여기 조명을 다시든지 요렇게 해서 특정 임차인을 정해 놓으시고 인테리어를 하셔야지, 그게 아니고 누구라도 받겠다 이렇게 하시면 무조건 필패입니다. 제가 해봐서 압니다. 그래서 가상의 임차인을 좀 해놓으시고 리모델링하면 사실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금액도 좀 저렴하게 해서 1층도 상가가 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임대료도 극대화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저분한 거 다 정리하면.
저도 뭐 당연히 리모델링 해야 되고 신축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왜냐면 서울에 몇 개 없는 주택형 근생이 먹히는 동네에서는 신축하면 물론 좋겠지만 그게 아니고 이 상태로 쓰시는 게 돈이 덜 들어가니까 아까 그쵸, 그것도 있고 돈도 덜 들고 아까 말씀하신 그런 그 수준으로 정리를 해서 해도 임대료 받아서 이자 낼 수 있는.
네. 신축 안 하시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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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감성이 사라지니까. 네, 그 감성이. 네. 네. 충분하게 낼 수 있고, 다만 인테리어를 하실 때 가상의 임차인이 없이 그냥 누구라도 넣겠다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고, 어떤 가상의 타겟팅을 하시고 하셔야지 충분하게 나중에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뭐 이걸 혹시 건물주분이 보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모르시면 한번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8월 셋째 주 한번 정리 한번 한 줄 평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이제 주로 사실 메인이 강남 성수, 그다음에 한남동 요런 쪽인데 저번 주에는 북성수 좀 물건들이 있었고 요번 주는 이제 계속 망원동, 그러니까 원래 연남동, 홍대 주변 메인이 아니라 이제 이쪽으로 상대적으로 저렴하니까 오셨겠죠.
네. 아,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검토하시면서 계속 팔리는 거 보니까 이사님 또 맨날 말씀하시는 낙수 효과 이런 게 계속 일어나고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짧게 한번 말씀드리면, 만약 건물 매입을 좀 고려 중이시고, 저희 뭐 지금 저희는 둘 다 일한 경력 20년 정도 돼가는데 합치면 내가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장 비싸고 좋은 입지에 있는 건물을 매입하는 게 가장 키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넓어서 좋은 게 아니고 뭐 도로가 넓어서 좋은 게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가지고 있는 자본에서 최대한 레버리지를 이용하고 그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장 비싼 건물을 사는 게 나중에 큰 수익으로 이어질 거라는 그 생각이 좀 드네요, 저는.
네, 항상 모두 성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이것으로 8월 셋째 주 매각 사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ffection, honey, healing magic, goodness from above.